벽산이라는 종목을 여러분들 한번 소개를 시켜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지금 건자재 관련, 그러니까 건축자재라든지 아니면은 뭐 인테리어라든지 이쪽 관련주인데 건설 경기가 좀 좋아진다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 덩달아서 건자재 관련주들, 인테리어 관련주들도 한 번씩 움직여주는데 사실 벽산의 그 차트를 보면은 벽산보다는 사실 LG하우시스가 오늘 굉장히 강해요. 자, 한번 차트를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LG하우시스 오늘 바닥 부분에서 거래가 실리죠. 굉장히 강하게 움직여주고 있죠. 그래서 뭐 LG하우시스 혹시나 여러분들 보고 있거나 강하게 지금 움직이니까 이거를 공략하려는 분들은 나쁘다 나쁘다 얘기를 안 합니다. 거래 실리는 천냥봉은 일단 저는 사야 돼 라고 얘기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인터넷 그 짤 같은 거 보면 이건 사야 돼 이런 얘기 있죠. 그래서 저도 이렇게 천냥봉이 나오고 거래가 실리면 이건 사야 돼 패턴입니다. 천냥봉에 거래 실리는 거 일단 사고 본다. 이게 제가 얘기하는 기법 중에 하나인데 일단 사고 본다의 패턴인데 근데 왜 벽산을 얘기했느냐? 수급을 보게 되면 LG하우시스보다는 벽산이 좀 더 나아요. 그래서 지금 수급을 보게 되면 최근에 외국인들이 들어와 있고 있는, 그래서 최대한 안정적인, 그러니까 6% 올라갔기 때문에 눌릴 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LG하우시스 지금은 벽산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수급적으로 최근에 괜찮고 어쨌든 그런 건재자라든지 아니면 인테리어라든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강세를 계속 보여주면 그러면 덩달아 이제 벽산 같은 종목들도 어느 정도 움직일 수가 있을 것 같아서 그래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그래서 매수 가격은 뭐 현재 가격부터 해서 3,300원까지 저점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근데 지금 건설주들이 지금 뭐 보면은 현대건설뿐만 아니라 GS건설, 뭐 대림산업 등등등등 다 전체적으로 강세를 좀 보여주고 있는데 뭐 일단 뭐 대북 이슈 붙어서 가는 경우도 있고 뭐 정부에서 지금 건설 경기가 특히 이제 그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하는 그런 이슈일 수도 있는데 어쨌든 간에 좋은 얘기가 나와서 저는 더 움직일 수 있어 보입니다. 지금 건설주 현대건설을 보니까 현대건설의 모양 보면 이렇게 생겼죠. 예, 이거는 나중에 이제 10만 원도 지금 갈 수도 있는 힘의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데 돈이 들어와서 그래. 돈이 들어와서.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벽산 같은 경우 길게 보니까 완전 날바닥이죠. 벽산도 많이 빠졌어요. 13,000원짜리 종목이 3,400원까지 빠져있고 마찬가지 다른 관련된 하츠, 자회사로 보유가 있는 하츠 같은 경우도 많이 빠져있는 종목인데 어쨌든 간에 건설주가 움직이면 다른 이제 건자재라든지 아니면 중소형 건설사든지 이렇게 순환매가 돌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서 그래서 한번 오늘은 벽산이라는 종목을 3,300원 이하 그 부분까지 한번 저점 매수를 해보자라는 말씀과 드린과 동시에 목표 가격은 한 4,000원 정도로 말씀을 드릴게요. 목표 가격은 이전에 빠졌던 저항 자리로 보이는 4,000원 정도까지 말씀을 좀 드리고 손절 라인은 3,100원 여기에서 여기 깨지면 손절하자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또 이것도 한 매매 종목으로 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